네, 이번 시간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분은 일반인이고요.
네.
네, 한번 좀 볼게요.
네.
천구백오십사 년
잠시만요. 오십사 년. 어.
유월 삼십일생
예.
여자입니다.
여자.
네.
성씨는요?
박씨입니다.
박. 아, 이번에 부채 또, 아, 이, 이 전라남도 이 장인, 어, 이 장인께서 이렇게 또 다 여러분 덕분들이 감사합니다.
어? 바뀌었네요. 아,
아. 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참 뭐라고 해야 되노, 팔자가 어, 어떻게 보면 이 육신은 여자지만은요, 이 사주의 기운 자체는 완전 남성이에요.
네.
남성. 남자로 태어났으면 정치를 해서도 크게 했고, 어, 그렇지 않고 사업을 해도 정말 크게 사업을 했다는 말이에요.
아,
근데 이 당시에 지금 이제 나이가 육십구, 칠십이잖아요.
네.
이 세대 때 여자라는 것 때문에 조금은 많이, 조금 손해를 많이 보고 살았던 시절이에요. 지금 시절에 이렇게 이분이 이렇게 했으면 얼마든지 여장부로서 쭉쭉 뻗어나가는데, 어, 참 조금은 사주가 좋으면서도 시대를 잘못 태어난 사주다. 어떻게 보면 부모가 살아 계셨을 때도, 어, 부모의 덕, 부모의 덕은 받겠지만은, 어, 부모 없이, 그리고 형제가 있어도 형제가 없이, 이런 사람이야말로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말해서 형제, 형제 간에 우애가 없다는 말이 나와요.
아,
내가 성인이 되고 출가를 하게 되면 내가 가정을 가지고, 형제들이 가정을 가지고 따로따로 이렇게 가정을 가지잖아요.
네.
형제 간이 없어요.
아,
그냥 지지고 볶고 싸웁니다. 어, 일반 사람들은 돈 문제 가지고도 싸우고, 뭐 이렇게 동업하다가도 싸우고, 형제간이 세상에 내 혼자다.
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이 밑에 자손들은 그냥 다 뿔뿔이 각자 각, 각자 각색의 사람들이다.
아,
어. 근데 이분이 지금 뭔가 하나의 변화를 주려고는 하는데요.
네.
뭔가 이렇게 조금 활동이 조금 나이가 있는 것 치고는 하는 뭘 움직이려 하는데, 만약에 이분이 저한테 어 선생님 저 올해 무슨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뭘 하려고 하면, 아, 하지 마라. 올해 뭘 해도 니는 안 된다. 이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올해 뭘 하려고는 하는데 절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아, 네.
그냥 노년을 자기 가족들, 어, 뭐 형제간의 우애가 벌써 끊어졌고, 자기 가족들, 자기 가족들하고 이렇게 그냥 지금 선에서 만족하고 살아야지, 뭔가 내가 새로운 사업을 펼친다거나 내가 뭐 새로운 걸 뭘 한다거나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맞다. 사주가 여자지만은 이런 사주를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요. 모 아니면 도. 어, 인생을 이 사람은 결혼을 하고 남편이 있어도 집에서 살림하는 여자가 아닙니다. 내가 밖에서 내 사업장을 가지고 움직이면서 내 이름을 가지고 얼굴을 알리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밖에 활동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 사람 올해에 만약에 내가 무슨 사업을 한다든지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면 분명히 구설, 시비, 망신 들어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조금 많이 낮추고 엎드리고 숨고르기 그렇게 하고 가셔야 된다. 건강만 따라간다면 내 사업적으로는 내년 말고 내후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어, 이분이 이제 칠십일 세 될 때 그때 돼서 내가 뭔가를 또 새로운 계획을 잡고 뭔가 시도를 하는 거는 좋으나 내년하고 내후년에는 엎드리는 게 낫다.
음,
어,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건강 쪽으로도 조금 신경을 조금 쓰셔야 돼요. 어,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노? 몸 쪽으로도 조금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건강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분.
네.
어, 근데 일반인 같지는 않은데 사주가 너무 좀 그거 한데.
네. 일반인은 아니고 이제 정치, 정치인입니다.
멋진데. 예, 배우예요? 아, 정치인요?
네.
누군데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동생, 동생분.
박근혜? 아, 박근혜 씨 동생?
박, 네.
어, 박근영.
박근령이라고 하고, 네. 령입니다. 령.
어, 나 이름은 들어, 이름 들어봤는데 나 얼굴은 기억이 안 나네.
이번에 그 대선 출마 선언을 했거든요.
이분이 대선 나온다고요?
네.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어, 박근혜하고 다르게 생겼네.
네.
어,
어떤 목적으로 나왔을까? 이게 당선이 될 것 같다라고 해서 나온 것 같진 않고
예.
어떤 이유일까요?
그냥 자기, 자기 만족감.
음,
자기 만족감인 것 같아요. 솔직하게 뭐, 자기가 이분이 뭐, 나온다고 해서 뭐, 이분 나와가지고 뭐, 당선이 되겠습니까?
음,
음, 자기 만족감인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어, 어.
그러니까 가문을 가문을 위한 그런 것도 있을까요?
나오시려면은 진작 이 길로만 갔어야지. 이 길로만.
음, 음,
어. 그냥 이분은 사업하시는 게 더 맞아요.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음.
어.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올해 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예.
그 석방됐잖아요.
네네네.
예.
앞으로 어떤,
아이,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있어야지. 근데 박근혜 대통령 참 있죠. 저도 박근혜 대통령 참 불쌍하다 생각합니다. 이, 어, 한때 이 대통령이라는 분을 불쌍하다는 표현을 쓰기에는 좀 제가 좀 상투스럽기도 좀 하지만은 참 그분 불쌍한 분이에요. 그분이 뭐 알아요?
음, 네.
그분이. 어? 그분을 대통령 자리에 앉혀놓고 밑에서 다 헤쳐먹으려 하다가 밑에 놈들이 뜻대로 안 되니까 또 삼삼오오 짝지어갖고 탄핵시키고. 이, 이 사람이 뭘 알아요? 이 박근혜 대통령이. 에? 근데 이제 세월호라는, 어? 세월호. 그때 이제 너무 안이하게 대처했고. 아, 막말로 뭐 대통령 돼갖고 해먹는 건 다 해먹잖아요, 솔직하게. 근데 이제 세월호라는 이제 우리 어리, 꿈 많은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빛, 빛 한 번 못 보고 이렇게 된 거의 자체, 그게 너무 사회적인 무게감이 강하고 모든 게 이 대통령의 그걸 가다 보니까 이 사람이, 대통령 이 사람이 참 말년에 그, 아유, 불쌍하죠. 이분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냥 박근혜 이분이 뭐, 무슨 뭐, 뭐, 물론 박근혜 그 수많은, 어, 네, 또 박근혜 지지자들 또 전화 받은 지금 있죠. 내 오만 지금 지지자들 전화 욕하고 난리 났거든요, 내한테.
아, 진짜요?
예. 또 박근혜 지지자들 또 뭘 할지 모르, 나는, 나 나쁜 뜻은 없습니다. 박근혜 지지자분들. 어, 그냥 노년은 이제 그냥 대우 받으시면서, 어, 예우를 받으시면서 평, 편안하게, 어, 살면서 이제 좀 자기가 아는 선에서 이렇게 강의도 하고, 나는 이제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 정계에는 더 이상 관여도 안 하시고 발을 안 담갔으면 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